안녕하세요. 저희 왔습니다. 뭐 하고 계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독서하고 있었습니다. 뭐 보고 있어?
This house is beautiful and fantastic.
<laughs> 아, 이게 뭐 영어로 다 되어 있어. 읽을 수 이해가 안 되네, 뭔지.
안녕하세요, 디자인아토입니다.
안녕하세요, 디자인아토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좀 특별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현장 소개 좀 해주세요.
어, 이천팔 년도에 준공이 된 이제 한 십칠 년 차에 접어들고 있는 잠실 엘스 아파트입니다. 잠실을 대표할 수 있는, 예, 아파트고요. 특히 이제 삼십삼 평 현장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이번 현장을 통해서 이제 입주 예정이신 분들, 인테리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좀 많은 정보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기 오자마자 여기 딱 북카페 같아요, 그냥.
그쵸. 정확하게 찝어주신 게, 네, 저희가 고객님이랑 처음부터 잡은 게 이제 아이들과 함께 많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고 또 책과 좀 친밀하게 지낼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저희 주 컨셉이었거든요.
컨셉 맞죠, 그거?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구체적으로 제가 중점적으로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래서 보니까 거실에 뭐, 뭐 티비도 없고 그냥 딱 오자마자 요 거실 서재 느낌 나는 요 느낌 딱 보이고, 그 나중에 저기 부엌에서도 보이겠지만 저기 테이블 같은 공간도 너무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져 있고, 그래서 전반적으로 현관부터 한번 쭉 한번 둘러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너무 예쁘죠? 네. 네. 네, 한번 보러 가실까요?
네, 보러 가시죠.
가시죠.
네. 일단 저희가 현관 먼저 보러 왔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제가 최근에 본 현장 중에 제일 깔끔한데 뭔가 곳곳에 뭐 숨은 디테일들이 좀 숨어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어, 기존에 이제 현-, 신발장이 안쪽에 있던 구조였는데, 어, 좀 데드 스페이스가 좀 있었거든요.
음.
그 부분 활용해서 저희가 이렇게 신발장과 좀 이런 오브제라든지 물건을 놓을 수 있도록 이렇게 장식장을 만들어 드렸고요.
음.
아무래도 현관, 우리가 집의 첫인상이잖아요.
음.
딱 들어올 때부터 정말 깔끔하고 고급스러움을 나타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잠실에 특히 이제 전실이 빠져져 있는 이제 아파트들이 많이 있는데 아마 많이들 고민하실 거예요. 어떻게 마감을 하실지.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전체를 필름으로 했을 때 정말 간결하고 이쁘게 나타낼 수 있다. 이런 부분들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여기는 또 보니까 중문이 많이 앞으로 좀 당겨져 와 있네요.
네, 중문이, 어, 뒤쪽 공간과 앞쪽 공간 두, 두 군데 중에 한 군데를 선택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제 내부 구성을 어떻게 가져가냐에 따라서 중문의 위치를 선택하실 수가 있고, 또 해당 어떤 위치에다가 중문을 설치할지에 따라서도 이 중문의 종류들도 다양하게 선택이 가능하시니까 이런 부분들도 좀 참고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이렇게 하니까 훨씬 거실이 훨씬 넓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렇죠. 전체 통유리로 해서 저희들이 예, 굉장히 슬림한 중문을 선택을 했습니다.
음. 저희가 이제 거실에 왔습니다. 거실은 정말 말씀드릴 부분이 많아요. 여기 티비 있는 공간인데 티비가 일단 없어요.
네, 맞아요.
그리고 책을 장식할 수 있는 장식장 설치되어 있는 거, 요 설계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세요.
네, 제가 처음부터 말씀드렸다시피 이번 집의 컨셉 자체가 이제 우리 가족분들과 자녀들과 이제 최대한 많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예, 그런 거실 공용부가 됐으면 좋겠다.
음.
그리고 책과 많이 친해졌으면 좋겠다라고 하셔가지고 전체적으로 거실 한 면을 저희가 책장과 이런 장식장 형태로 해서 좀 만들어 드렸어요.
음.
그리고 자칫 이제 아이들이 좀 많이 뛰어놀 시기다 보니까 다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소소한 디테일이지만 양쪽 모서리를 이렇게 라운드 마감을, 네, 마감을 하면서 이렇게 조금 정말 이쁜, 예, 장식장을 만들어 드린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라운드로? 네, 네. 조명이 조금은 특이하게 설계가 되어 있어요. 이게 분명히 의도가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설계됐을까요?
네. 어, 이제 아이들이 책을 주로 읽는 이 넓은 공용부 공간에는 저희들이 확산형을 좀 쓰면서 좀 조도를 조금 더 잡아드렸고요.
음, 음,
그리고 양쪽에 보이시는 이런 마그네틱 조명 매립을 해드리면서 양쪽에 마그네틱 조명으로 해서 포인트를 드렸습니다.
음.
네.
아, 그래서 그런지 이게 은은한데 이 중간에 있는 이 부분은 또 밝고, 네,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뭔가 너무 밝지 않은 느낌, 근데 아늑한 느낌, 요거는 같이 공존하는 것 같아요.
조도가 확실히 나오죠. 네. 네. 맞아요. 이게 마그네틱 조명이 이런 약간 집의 무게감도 잡아줄 수 있고, 아무래도 이렇게 직선형이 강하다 보니까 이런 블랙 레일이 좀 무게감도 잡을 수 있고요. 네, 그리고 추가로 우리가 거실 천장이라든지 공용부는 천장 공사를 다 다시 했거든요.
음.
그러면서 이제 시스템 에어컨을 매립하고 이렇게 단내림 작업을 하면서 이제 앞쪽 부분에도 저희들이 은은한 간접 조명을 작업을 하면서 또 저녁에는 조금 더 은은한 조명을 통해서 무드 있게 공간 활용도를 예, 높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제가 처음 보는 선반 아이템인 것 같은데 이게 엄청 고급스럽네요.
네. 네, 고객님께서 전 세계에 딱 네 개 남은 거를 네, 공수해 오셨어요.
아, 전 세계에서? 어. 아니, 딱 보면 이게 일반 오픈 선반들은 사실 이렇게 딱 고정되어 있으면 이 모서리나 이런 것 때문에 사실 위험이 조금 있어요, 리스크가.
네. 그쵸.
근데 요거는 이렇게 보면 다 움직여요. 그래서 원하는 용도에 따라서 이제 이렇게 책 수납할 수도 있고 장식장처럼 오브제 같은 거 놔도 되고.
네.
그다음에 또 중요한 건 옆에 보시면 여기 가까이 와서 보시면 알겠지만 이 전면 마감 처리나 이런 게 퀄리티가 엄청 좋네요.
확실히 다르죠?
예, 예.
네. 어, 확실히 그 대표님께서 뭐 저희 고객님만큼은 아니지만 <laughs> 확실히 보는 눈이 있으시네요.
<laughs> 아, 그럼요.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여기 안방 베란다인데 거의 뭐 방 같아요, 방.
네. 작은 방처럼 보이죠?
예.
어, 기존에 이제 화단이 있던 이런 베란다 공간인데 사실 우리가 네, 화단 철거를 전체를 하면서 확장을 좀 해드렸어요.
화단 철거가 된 거죠.
그래서 이제 고객님께서 개인적으로 작은 작업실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전체적으로 확장을 좀 해드렸고, 그 다음에 안방의 창호를 줄여가면서 저희들이 전체 천장부터 벽면까지 모두 다 같은 동일한 색상의 필름지로 해서 알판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 보시는 이제 세탁실이 숨겨져 있는데 이렇게 히든 도어로 가구 마감을 하면서 안쪽 공간에 이제 세탁 공간과 이런 소소한 벽면 공간까지 모두 수납이 가능하도록 저희들이 이렇게 세팅을 해드렸어요.
다음은 저희가 이제 주방에 왔습니다.
네.
주방 중에 식탁이 왔는데 여기는 뭐 거의 카페네요, 진짜 딱.
그냥 카페죠.
어, 완전 카페예요, 완전 카페.
사실은 뭐 일반적으로 우리가 카페보다도 더 이쁘고 더욱더 이제 아담한 공간을 만들어 드렸어요.
음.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메인 주방과 분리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벤치를 제작을 또 해드렸고, 거기에 맞는 굉장히 이쁜 또 식탁을 고객님께서 이제 구해 주셨고.
음. 맞아요. 이렇게 벤치를 목공으로 다 짜서 이렇게 딱 설계를 해놓으니까 사실 주방도 잘 안 보이고 지저분한 것도 노출될 일도 없고 공간이 딱 분리되어 있는 느낌이 들어요.
맞아요. 네. 네.
그리고 이 공간 짜면서 이 필름지도 다 같이 맞추신 거죠?
맞아요. 아까 현관에서부터 이 집 모든 부분을 저희가 이제 기존에 들어온 가구와 이제 일반 인테리어 필름지를 모두 맞춰드렸습니다.
음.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러우면서도 하나의 공간이 좀 일체될 수 있게끔, 예, 표현을 좀 해드렸어요.
그 색감이 다 이렇게 일치하다 보니까 거실부터 쭉 이어지는 공간이 훨씬 더 넓어 보여요, 이 부분이.
맞아요.
예.
훨씬 넓어 보이기도 하고 정말 간결해 보이기도 하고 고급스러움도 있고 정말 많은 게 담겨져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소소한 컬러들이 또 하나의 포인트가 되어서, 예, 공간의 무게를 좀 잡아주는, 예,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주방 안쪽도 설명 한번 좀 부탁드릴게요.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주방 메인으로 왔는데 협소하지만 엄청 알차게 있을 건 다 있다, 이런 느낌이 딱 들어요.
네.
안에 딱 들어오니까.
맞아요. 저희가 지금 엘스나 리센츠, 트리지움 굉장히 많은 집들을 저희가 공사를 했었는데, 어, 그 중에서 가장 좀 마음에 드는 또 레이아웃을 찾았다.
음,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완벽한 주방을 또 만들어 드렸고, 기존에 여기가 이제 가열대 자리고 이제 이쪽 편이 이제 개수대 자리.
음. 음. 음.
기존의 엘스 구조를 보면은 이런 간단 좀 작은 이런 기역자 형태의 주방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개수 공간도 부족하고 조리 공간, 수납 공간 모든 게 좀 불편한 공간의 형태라서 저희가 주방을 이제 확장을 했습니다.
음. 음.
확장을 하면서 이제 기존 영역에서 있던 수도라든지 배수를 저희가 전부 다 네, 다 설비 작업을 해서 다 옮겼고요.
다 이쪽으로 옮기신 거구나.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테이블 앞쪽으로 전체적으로 이제 홈바 공간을 굉장히 크게 만들면서 이런 소형 가전들이 곳곳에 들어갈 수 있게끔 저희들이 자리를 만들어 드리고 부족한 수납을 모두 보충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홈바 공간을 만들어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음. 그리고 냉장고도 이 안쪽으로, 냉장고랑 김치냉장고가 또 보이지 않는 공간에 또 이렇게 배치되다 보니까 이쪽 메인 공간에서 공간도 크게 차지하지도 않고 공간이 엄청 효율적인 것 같아요, 여기가.
네. 네. 그렇죠. 효율적이고 부족했던 조리 공간들은 메인 주방을 보시면 기존에 이제 롱창으로 되어 있었던 이런 창문을 저희가 하프는 이제 픽스로 막으면서 목공 단열 작업까지 들어가서 이렇게 조리 공간을 더욱더 네, 확보를 해드렸고, 이런 식기세척기라든지 부족했던 수납까지 주방에서 모두 쉐어할 수 있게끔 구조를 잡아드렸습니다.
음. 이게 뭐 없는 게 없어요. 뭐 안에 보면 식기세척기도 있고, 뭐 디귿자 구조에 조리대 다 넣어있고 홈바까지 있다고 하니 하면 사실 뭐 웬만한 사십 평대에서도 이 정도 구성 나오기가 힘들거든요.
네. 맞아. 저희가 색감도 그렇고 전체적인 레이아웃이나 구조 모든 부분에서 사실 이보다 완벽한 주방은 없다라고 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아, 너무 멋있어요, 주방. 네, 네, 완벽해요.
너무 완벽하죠. 네, 다음은 욕실 공간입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타일 세면대를 제작을 좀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렇게 조명 거울을 앞쪽에 설치를 해드렸고, 면도경이 포함되어 있는 조명 거울이기 때문에 또 이제 면도하실 때도 충분히 네, 확대가 되어서 좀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이 세면 공간과 이 샤워 공간을 나눌 수 있는, 구분할 수 있는 하프 파티션을 제작을 해드렸어요. 그리고 중간에 이제 물이 튀지 않게끔 이렇게 유리 파티션을 넣어드렸는데, 아무래도 어린 아이들이 있고 하다 보니 조금 더 안정성을 높여드리기 위해서 니은자로 니켈 프레임까지 삽입을 좀 해드렸습니다. 샤워부 안쪽에 보시면 이제 샤워 수전 매립을 해드리면서 아래쪽에 하나의 더 수전을 매립을 해드렸습니다. 외부에서 들어와서 좀 편안하게 발도 씻을 수 있게끔 수전을 조금 하나 더 추가해서 저희들이 매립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이러한 디테일들이 이렇게 모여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정말 호텔 같은 그런 욕실들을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네, 이어서 바로 안방 욕실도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공용 욕실과는 좀 다르게 안방 욕실에서는 이제 underball 타입의 세면대를 하부장이 있는 타입으로 설치를 좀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샤워부 공간에도 이제 일반 샤워 수전에서 추가적으로 이제 해바라기 수전까지 저희들이 매립을 해드려서 보다 이제 두 부부가 좀 편리하게 욕실 공간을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고, 공용 욕실은 보다 더 조금 밝고 화사한 고급스러운 느낌이라면 안방 욕실은 다크한 타일과 다크한 이런 액세서리와 장을 선택을 하면서 더욱더 고급스럽고 무게감 있는 욕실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일단 욕실까지 잘 봤고요.
네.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침실.
네, 간략하게 이제 방 같은 경우에는 모든 방에 저희가 수납장 그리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모두 설치를 다 해드렸고요.
음.
그리고 안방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이렇게 조금 매립된 부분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저희가 파우더장을 좀 매립을 해서 네, 제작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침대 헤드 부분이 이제 아무래도 침대 방향에 따라서 이제 저희들이 이렇게 창문 높이를 좀 조정을 해서 목공을 해드렸는데, 이 잠실엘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만나 뵙는 거의 모든 분들께서 하시는 말씀이 좀 춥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희가 뭐 정말 철거도 많이 해보고 다양하게 알아봤지만 아마 준공 당시에 그 단열의 기준이 조금 낮다 보니까 좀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었지 않나. 그래서 이번 현장 같은 경우에는 저 모든 벽면, 외벽과 이런 침실 모든 벽면들을 저희가 단열 작업을 새로 했기 때문에 이제는 추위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단열이 진짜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저희가 최근에 이제 영상 제작한 것도 단열 얘기가 많이 나오지만 기존에 있던 아파트 도면이나 이런 것들 잘 참고하셔가지고 이 아파트 준공 당시에 단열 기준이 좀 어떻게 되어 있나 이런 것도 확인을 하고 나서 이제 인테리어를 하실 때 조금 참고 자료로 쓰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앞선 저희 영상도 좀 참고하시고 이번 영상도 참고하셔가지고 이런 단열이라든지 기초공사에 대한 뭐 추위 이런 걱정 없도록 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 사장님 정말 카페 같은 집, 예, 정말 잘 둘러봤습니다.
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책 읽을 시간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근데 집이 정말 이렇게 딱 아늑하게 집, 카페처럼 꾸며 있다 보니까 잠깐 있는 시간에도 뭘 자꾸 읽고 싶을 것 같아요. 뭐라도 읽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저도 사실은 이제 두 돌이 지난 아이를 키우고 있지, 있지만 최근 또 와이프랑 이렇게 책 육아, 독서에 대해서 또 많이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정말 책을 읽고 싶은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예, 최우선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그런 공간을 또 만들어 드렸고 또 고객님과 잘 이렇게 마무리를 하다 보니까 저 역시도 좀 배움도 많았고 정말 좀 기억에 많이 남는 그런 현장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저희가 모든 영상에서 다 설명은 못 드리지만 정말 숨은 디테일들이 정말 많이 담겨져 있는 현장이었거든요.
음.
그래서 뭐 결과적으로 고객님도 만족을 하시고 저도 너무 뿌듯하고 예, 기억에 남는 추억이 될 만한 현장이 아니었나. 제 생각에는 이 잠실에서 가장 이쁜 이런 카페 같은 집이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어, 맞아요. 저도 그런 것 같아요.
네, 정말 이뻐요. 네.
그래서 기존 뭐 인테리어나 이런 게 너무 뭐 일상적인 인테리어, 뻔한 인테리어 이런 게 좀 지겨우셨다고 하시면 여기 영상 좀 보시면서 참고해서 추가적인 아이디어나 이런 것도 많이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이번 영상 많이들 보시고 이 잠실 또는 뭐 이런 카페 같은 집 인테리어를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은 좀 많은 아이디어와 많은 이런 컬러 컨셉들 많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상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저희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디자인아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